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상태 이상 저항의 중요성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. 우선 오 챕터에 오시면 로모라는 보스를 마주하게 되십니다. 얘가 이제 아이샤 다음에 제이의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는 스테이지인데요. 뭐 이제 과금러분들은 높은 전투력으로 압살하시니까 상관이 없는데, 저 같은 무소과금분들은 상태 이상 저항을 맞추지 않으면 진짜 깨기가 힘들어요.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출혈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. 이 출혈을 막을 수 있는 아티팩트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뭐 물방울이나 에어나 넉백 이런 것들은 다 저항이 있죠. 근데 출혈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출혈 저항이 어디에 있냐? 라스를 키우셨으면 아실 건데 플로라 라는 그랑 웨폰한테 하나 있고요. 리나 라는 녀석한테도 있어요. 근데 이 리나가 한 마리 아니지? 한 명? 한 명, 한 명 가지고는 안 되고요. 보통 삼 추월에서 이렇게 오 추월까지는 하셔야 출혈 저항을 챙기실 수 있어요. 그 차이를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투력은 육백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 상태 이상 저항을 두르진 않았어요. 컨트롤 방식은 동일하게
역시 순순히 들여보내주지 않.
직업 스킬 풀로 바꿔주고 딜러만
처치한다.
컨트롤 해줄게요.
이쪽으로 돌진해야 되나봐요.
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체력이 계속 깎이고 있죠. 이게 이제 출혈 때문인데요. 아이씨 뭐야 얘. 어, 나 또 아무튼 이거는 예, 출혈이 더 데미지가 <laughs> 큽니다. 예, 제가 컨트롤을 절대 못한 게 아니고요. 예, 출혈이 큐이를 잡은 겁니다. 아무튼 이렇게 깨기가 되게 어려워요. 큐이가 예, 정말 쉽게 녹아서 출혈 저항이 없으면 깨기가 진짜 힘들어요. 하지만 이제 출혈 저항을 세팅해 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라스한테 이제서 출혈 저항을 한번 들어볼게요. 하르트를 리나로 바꿔줄 거고요. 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투력이 만에서 만 오천 정도까지는 충분히 덱이 좋으면 깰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전투력을 낮춰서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제 상성 데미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만 빼줘도 충분히 낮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여기다가 큐이의 아티팩트도 빼도록 하겠습니다.
이러면 육만 팔천이죠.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투력이 뭐 고작 육백 정도 부족을 했으면 지금 전투력은 거의 만 천 정도가 부족해졌네요. 과연 깰 수 있을지. 지금은 출혈 저항 든 상태고요. 권장 전투력보다 만 천이나 낮은 상태입니다.
역시
풀 바꿔주고 해주고 큐로 바꿔줘서 큐이만 컨트롤 해줄 겁니다.
이쪽으로 돌진하려나 봐요.
뭐 적당히 컨트롤 해주시면서
내가
세리아드 변신하시고요. 아이샤로 라스도 스킬 한번 써주겠습니다.
뜨겁게
끝내자.
적살 모드 발동.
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보다 전투력이 훨씬 더 낮아졌지만 클리어하는 건 훨씬 더 쉬워졌죠. 이렇게 하시면 로모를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 확실히 되게 상태 이상 저항만 잘 맞춰주셔도 클리어하는 게 훨씬 더 쉬워졌죠.